안녕하세요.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two 강의 진행을 맡게 된 ECK 강사 김아름입니다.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투에서는요, Step 원 과정을 모두 학습한 학습자들을 대상으로 총 서른한 강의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초반에는 복수 주격, 소유격을 시작으로 Step 원 과정에서 배웠던 내용 위주로 강의를 하고 팔 강부터는 Step 원에서 다루지 못했던 초급부터 중급 심화 과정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Step 투에서는 형용사, 부사, 비교급, 최상급, 가정법, 부사적, 형용사적 분사, 수동태, 명령문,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재귀동사, 무인칭 부문, 동사파 생명사까지 폴란드어 회화, 작문, 독해에 필요한 과정을 모두 담았거든요. 그러면 제일 강 명사의 복수 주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먼저 살펴보실게요. 음, 남자 명사의 이해, 남자 명사가 무엇이냐, 요거 음, 우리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원에서 이미 진행을 하였던 건데요. 요거 다시 한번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이 Step 원에서 다뤘던 과정 중에 남자 명사를 제외한 명사의 복수 주격은 이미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복습을 한 다음에 어, 본격적으로 남자 명사의 복수 주격의 격 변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하고 연습 문제까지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남자 명사란 과연 무엇인가? 그래서 Step 원에서 이미 공부를 하였지만 Step 원에서는 저희가 남자 명사는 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우리 중급편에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비남자, 무생물, 중성명사, 여성명사가 어, Step 원에서 이미 다루었던 내용이었어요. 그죠? 근데 Step 투에서는 이 남자 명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거 남자 명사 어떻게 공부를 하냐? 그쵸? 좀 쉽게 생각해 볼게요. 이 남성, 중성, 여성이 있어요. 음, 폴란드에는. 그죠? 남성, 여성, 남성, 중성, 여성. 근데 이 남성 중에서 명사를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건 당연히 다 아시죠? 남성 중에 우리 생물과 무생물이 있더라 라고 공부를 했었어요. 그죠? 생물과 무생물이 있더라. 음, 그래서 살아 움직이는 애는 격변화를 하고 단수에서 살아 움직이지 않은 애는 격변화도 없더라. 그래서 주격과 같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생물 중에서 음, 그죠? 남서, 남자 명사, 비남자 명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뭐에서? 생물, 생물 명사, 생물에서. 그러니까 살아 움직이는 애들 중에서 남자 명사와 비남자 명사로 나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Pies, kot, ojciec, syn. 이렇게 구분을 하면, 아, 이거 다 남성 명사예요. 맞죠? 남성 명사인데 어, 이거 다 생물 명사예요. 왜요? 다 살아 움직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생물 명사 중에서도 얘네는 사람이에요. 아빠, 아버지, 아들, 얘는 사람이에요. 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얘를 비남자 명사라고 구분을 하고 이 사람인 사람, 사람을 남자 명사로 폴란드에서는 구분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 남자 명사, 지금부터 이제 남자 명사는 격변화를 어떻게 하는지를 우선 볼 거예요. 자, 되셨죠? 구분 잘 하셔야 돼요. 남성 명사, 중성 명사, 여성 명사가 있고 이 남성 명사에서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 명사, 무생물 명사 이렇게 있더라. 근데 이, 이 생물도 어, 살아 움직이는 것 중에 정말 사람인 것과 아닌 게 있더라. 그래서 남자와 비남자로 나뉜다. 그래서 초, 스텝 원에서는 비남자부터 여성까지 모두 다루었다면 스텝 투에서는 이제 남자 명사의 복수를 공부를 할 거예요. 되셨죠? 그 다음에 남자 명사를 제외한 주격 복수는 이미 이제 공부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언제 했냐? 어, 남자 명사는 이렇게 띡 남겨놨었어요. 그죠? 스텝 원, 그 다음에 더 바른 폴란드어 그 책에서도 교재에서도 여기는 딱 중급 과정이라고 해서 딱 남겨놓고 이 나머지만 공부를 했었어요. 그죠? 음, 근데 지금 말하는 게 주격 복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lubić 다음에는 당연히 목적격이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목적격 올 수 있는 거죠. 목적격이 와야 되는 거죠. 무조건. 근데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비남자 명사부터 여성 명사까지는 뭐가 같다? 목적격 복수와 주격 복수가 같아요. 그러면 남자 명사는요? 이거는 소유격 복수와 같아요. 그래서 주격 복수, 소유격 복수를 모두 학습을 한 사람, 사람 학습자만이 어떻게 목적격 복수를 제대로 구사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비남자부터 무생물, 중성, 여성 명사는 주격 복수와 같아요. 목적격 복수가. 남자 명사 이렇게 생소한 애들 얘는 소유격 복수와 같더라 라는 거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시고, 예, 그러면 lubić 목적격 복수와 소유격 복수가 가, 주격 복수가 같으니까 얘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To są 아니면 얘 주격 복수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니면 lubię 여기처럼. 그래서 주격 복수 이렇게 구분해서 격 변화는 같지만 그래도 구분을 해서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요거는 되게 간단했어요. 형용사도 그냥 예로 통일을 하고, 폴란드에서는 대표 어미, 그러니까 격변화 중에서도 목적격의 대표 어미가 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그 목적격 복수 중에 목적격 복수, 주격 복수에서 남자 명사를 제외한 애들은 Y 아니면 크그일 때는 이가 대표적인 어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moje książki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러면은 나의 책, 음, 나의 책, to są 이렇게 예문을 넣어서 공부를 하시는데 얘가 그죠? Moja książka라는 단수에서 moje książki 이렇게 대표 어미, 대표 어미, 형용사의 대표 어미 이렇게 넣어서 하셔야 되는 거죠. 요거는 이미 이제 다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러면 우리 지금 하이라이트 남자 명사의 주격 복수 요거 어떻게 하냐. 남자 명사 이제 어떤 건지는 알겠는데 요거 대표적인 어, 대표 복수 어미가 뭐냐. 어, obie가 있고, 근데 obie보다 더 많이 쓰는 애가 대표 어미라고 하면 의예요. 예. 그죠? Y. Y. 얘 언제 쓰냐면, 자, 보면 연, 그 경음 있죠? 이 경음을 기능적 연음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그레트를 붙여요. 요게 이제 대표 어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우리 obie 이거 알아야죠. Obie. 음. 그러니까 남자 명사의 주격 복수에서 대표적인 어미는 obie와 이그레트가 있는데 얘가 더 많이 쓰더라. 근데 obie는 언제 쓰냐? 혈연, 직책이나 존칭을 나타낼 때, 이름이나 성, 집합 등을 의미할 때 쓴다. 음, 예를 들어볼게요. Syn, 아들이에요. 혈연 관계인 거죠. 그래서 얘는 obie를 붙여야 돼요. Synowie, 그죠? Ojciec, ojciec, 아버지예요. 혈연 관계 ojciec에서 여기 없고 오이, ojcowie 이렇게. Mąż, 혈연 관계, 혈연 관계죠. Męża. 어, 그러면 얘 mężowie, mężowie를 붙여서 mężowie. 그다음에 직책이나 존칭을 나타낼 때 pan, 뭐뭐 씨예요. 그죠? Panowie, owie를 붙여주면 돼요. Profesor, 그죠? 교수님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owie를 붙여줘야 되는 거야. Profesorowie, 직책이나 존칭을 나타낼 때 uczony는 uczniowie 이렇게.
이게 복수인 거예요. 됐죠? 직책이나 존칭을 나타낼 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 그죠? 학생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직책이나 존칭을 나타낼 때, 또 이름이나 성의 집합 등을 의미할 때 요거는 무엇이냐? Pan Nowak, pani Nowak 이렇게 됐어요. 여기는 pani이기 때문에 여성, 여성분인 거고, 얘는 여기는요. 그죠? Pani니까 뭐뭐씨 남성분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이렇게 Pan Nowak i pani Nowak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얘 노박 씨 집안인 거죠. 그러면 Nowakowie, 그래서 Nowakowie, owie를 붙여줍니다. Jan i żona Jana. 그러면 얀, 얀과 얀의 와이프, 아내, 그죠? 이게 뭐 어떻게 집합이 이루어졌죠? 그러면 얀, 그다음에 owie를 넣어서 Janowie 이렇게. 그래서 owie는 기본적인 대표 어미다라고 하기보다는 이럴 때에 owie를 써야 한다라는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혈연관계에 있거나 직책이나 존칭을 나타낼 때 이름이나 성의 집합 등을 의미할 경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대표 어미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대표 어미를 살펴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경음을 기능적 연음화를 한 다음에 주격 복수 어미인 대표 어미 이그레트나 이 에를 넣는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 기능적 연음화가 되려면 우리는 자음 변화표를 봐야 돼요. 근데 자음 변화표도 당연히 스텝 원에서 우리 뭐 장속격을 공부할 때 막 이런 규칙, 규칙이 있었잖아요. 경음을 연음화 시킨 다음에 에를 넣어라. 뭐 여격 공부할 때 그때 잠깐 봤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 이렇게 경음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경음이 있고 이게 이제 연음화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기능적 연음화, 기능적 연음의 경우에는 좀 폴란드에만 있는 좀 특이한 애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전에. 그래서 이게 이렇게 경음이 연음화가 되는 게 아니라 기능적 연음화가 되기 때문에 이 트가 어, 뭐 드가 요가 기능적 연음화 이렇게 되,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도 기능적 연음화 이렇게 되는, 되고 그 다음에 이그레트나 이 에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 주의해야 되는 거는 빨간색. 예를 들어 이 트가 기능적 연음화가 된 다음에 이그렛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그죠? 얘는 좀 다르더라. 그래서 트는 요렇게 되더라. 그죠? 드는 요렇게 되더라. 요것만 조금 주의한 다음에 좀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음 변화표를 먼저 숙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남자 명사의 주격 복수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하나씩 볼게요. 음, 이게 어떠한 의미인지. 자, 보면 콜레가예요. 그러면 친구 한 명인 거예요. 근데 친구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친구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가 기능적 연음화가 된 다음에 이그레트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koledzy 이렇게. 그 다음에 chłopiec, chłopiec. 그러면 얘 아이는 당연히 없어지고 어 얘는 이미 기능적 연음이 된 애예요. 그럴 경우에 그냥 이그레트만 붙여준다. 그래서 chłopcy. Sportowiec. 얘도 얘 빼고 어, 이미 기능적 연음화가 됐네요. 이그레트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sportowcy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 kierownik, 그죠? 크는 이렇게 되고 트는 이렇게 된다. 요거 다시 한번 공부하셔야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살짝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는 츠로 되고 이그레트 이렇게 경음, 경음화되고 기능적 연음화되고 이그레트 넣어준다. 얘 마찬가지로 Koreańczyk 그래서 됐어. 한 명일 때, 한국 사람이 한 명일 때. 근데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에요. 한국, 한국 사람들이. 그러면 Koreańczycy 이렇게 되는 거죠. 크가 츠로 하고 이그레트. Aktor, 르가 에르제트로 간 다음에 뭐요? 이그레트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aktorzy. 응? 배우 하나, 배우 한 명, 그 다음에 여러 명인 거. 여러 명일 때 aktorzy 이렇게 되는 거죠. Student, 트는 좀 주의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트가 치로 가고 드가 의지로 간다. 요것만 좀 주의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대부분은 경음이 기능적 연음화가 된 다음에 이그레트를 붙이면 되지만 어, 요 트나 드 요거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좀 별도로 숙지해야 된다. 그래서 student는 studenci로, sąsiad는 sąsiedzi 이렇게, 그죠? 근데 아가 에로 바뀌었다. 요거까지. Dyrektor, 어, 요 기능적 연음 시키면 돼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거 이렇게 해서 dyrektorzy, inżynier, inżynierzy 이렇게. Lekarz, 어, 이미 기능적 연음이 됐네요. 이런 애들은 어떻게 되냐면 에를 붙여줘요. 에. 그죠? 기능적 연음이 된 애들 이미 얘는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때는 에를 붙여주고. 그래서 lekarze. 그 다음에 przyjaciel, 어, 이거 기능적 연음으로 우리 간주하기로 해요. 그래서 przyjaciele 이렇게 przyjaciele까지. 그래서 주격 복수 같은 경우에는 어, 첫 번째로 대표적인 어미, 대표 어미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어, obie가 있기도 하고 이그레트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사실상 이그레트 더 많이 쓰더라. 근데 그냥 쓰면 안 되고 경음은 어떻게? 기능적 연음으로 바꾼 다음에 이그레트를 붙이더라 라고 하셔야 돼요. Obie는 그럼 뭐냐? 무슨 혈연관계가 있거나 뭐 직책을 나타내거나 직책을 나타내거나 그 다음에 또 뭐였어요? 음, 무슨 단체나 집합을 이야기를 할 때 따로 이그렛 안 쓰고 owie 쓰더라. 어, 그 다음에 뭐뭐 에는 언제 쓰느냐? 이미 기능적 연음화가 된 거예요. 그럴 때에는 기능적 연음화가 된 애들은 좀 구분해서 에를 붙이자라는 거. 여기까지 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불규칙이 또 따로 존재를 해요. 불규칙. 예를 들어 człowiek. 어, 어떻게 이렇게 바꿔야 되는 그게 아니고 ludzie. 그 다음에 brat, bracia, dzień, dni, dziecko, dzieci, rok, lata, ręka, ręce, oko, oczy, ucho, uszy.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그냥. 요거는 무슨 규칙이 있는 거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달달 외우셔야겠죠? 근데 항상 복수의 명사 있겠죠. 그래서 drzwi, rodzice, spodnie, urodziny, okulary. 요거 다 복수 취급한다. 음, 복수일 수밖에 없는 애들이죠. 요거는 복수, 그러니까 불규칙 명사 같은 경우에는 좀 암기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człowiek, ludzie, brat, bracia. 그 다음에 dzień, dni, dziecko, dzieci, rok, lata, ręka, ręce, oko, oczy, ucho, uszy. 이렇게 연습을 하고 우리 한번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Każdy student lubi się bawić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Każdy student예요. 음. 근데 얘를 어떻게 복수 형태로 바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Student를 어떻게 바꿔야 돼요? Studenci로 바꿔야겠죠. 왜요? t는 이렇게 가더라 이렇게 이야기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studenci 그러면 얘는 lubią 이렇게 돼야겠죠. 왜요? Studenci가 이미 복수가 됐기 때문에 lubią się bawić 이렇게 바뀌시면 돼요. 그 다음에 każdy ojciec kocha swoje dzieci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얘 어, ojciec 음, 아버지의 복수 형태 이렇게 해야겠죠. 근데 이거 뭐예요? 혈육이네요. 그죠? 그럴 때 ojcowie kochają swoje dzieci 이렇게 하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każdy nauczyciel ma wakacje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Każdy를 어, 선생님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nauczyciel. 근데 르는 뭐요? 기능적 연음화 취급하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nauczyciele mają 복수니까 mają wakacje.
이렇게 학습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복습을 좀 해볼 거예요. 남자 명사 요거 어떻게 하냐? 우리는 남성 명사, 중성 명사, 여성 명사가 있더라. 그죠? 폴란드의 명사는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고, 이 남성 명사는 어떻게? 생물과 무생물로 나눌 수 있더라. 근데 이 생물은 또 남자 명사와 음, 비남자 명사로 나누더라. 이렇게 공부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비남자 명사, 무생물, 중성, 여성은 스텝 원에서 이미 다뤘는데 얘네 대표 어미는 형용사는 에를 붙여주면 되는 거고, 그죠? 명사는 기본적으로 이그레트, 이가 기본인데, 어, 그죠? 에가 있을 수 있다. 에는 언제? 기능적 연음일 때. 그 다음에 아는, 그쵸? 중성일 경우. 이렇게 뭉뚱그려서 공부를 했었어요. 스텝 원에서 복습을 했었고, 그 다음에 남자 명사 이 생물 요거는 어떻게 격변화가 조금 복잡하더라. 근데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거는 이거는 뭐하고 같다? 주격 복수와 이 부분은 비남자 명사, 무생물, 중성, 여성까지는 이 주격 복수와 목적격 복수가 같더라. 그래서 to są 한 다음에 여기 대표적인, 그쵸? 어떻게? 어, 어휘 하나씩을 넣어서 연습을 하셔야 되죠. To są하고 lubię 어, 요거하고 같더라. 예를 들어서 to są książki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lubię książki 똑같더라. 그죠? 여기까지 했었고, 이 남자 명사는, 그러면 남자 명사는요, 얘는 소유격 복수와 목적격 복수가 동일하더라. 여기까지 공부를 했었고, 그러면 이게 어미 형태는 얘네들은 이렇게 격변화가 좀 간편한데 이 남자 명사 격변화 어떻게 했냐? 중요한 거는 폴란드에서 격변화는 대표 어미를 외우는 게 중요한데, 이 대표 어미는 폴란드에서 대표 어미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뭐, 뭐죠? 주격 복수, 주격일 경우에 이그레트이더라. 근데 이그레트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어떻게 경음을 기능적 연음화를 시킨 다음에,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자음 변화표를 공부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그레트 넣으면 된다. 음, 그쵸? 기능적 연음화 시킨 다음에, 어, 그런데 오비에라는 애도 있더라. 이럴 때에는 혈연이나 뭐 직책이나, 그죠? 뭐 단체나 뭐 요런 것들을 나타낼 때에는 owi를 또 쓰기도 하더라. 그 다음에 기능적 연음일 때 이미 기능적 연음으로 돼 있는 애들은 에를 붙이더라. 기능적 연음. 연음 있는 애들은 그냥 에를 붙여서 하고, 그쵸? 그래서 대표 어미는 이런 식으로 하, 하되 요거는 복수 주격, 이거 되게 명사의 복수 주격이 조금 어려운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 또 이그레트 그냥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게 아니고 자음 변화표에서도 크는 치였는데 얘 트는 뭐 치 이런 식으로, 드는 요렇게, 음, 요거 좀 달라지는 것들도 좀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자음 변화표가 굉장히 중요하고 뭔가가 격 변화 형식이 조금 바뀌더라 라는 거 주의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남자의 남자 명사의 복수 주격이 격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봤고 연습 문제까지 풀어보았습니다. 이 강에서는 남자 명사의 그 명사를 이미 공부를 했잖아요. 이 공부를 하신 후에 형용사를 공부를 하게 돼요. 남자 형용사. 그죠? 이 남자 형용사도 이렇게 자음 변화표를 가지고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일 강을 충분히 숙지한 다음에 이 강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two 이 강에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